자, 구백육십팔 번. 제한된 범위 안에서, 제한된 범위 안에서 이 차 부등식이 영보다 크다가 성립하고 싶어. 얘는 위로 볼록이고요. 제한된 범위가 일부터 사까지예요. 근데 얘는 대칭축이 보인다고. 그지? 대칭축이 일이에요. 위로 볼록인데, 그지? 대칭축이 마이너스 묶어내보면, 아, 영부터 이거 아예 마이너스 곱해볼까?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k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로 바꿔주면 되겠지. 대칭축이 일인 게 보이잖아. 그지? 그럼 꼭지점이 일에서 나타나게 되는데 영보다 작거나 같다가 항상 성립할 때 어느 범위에서? 일하고 사 사이일 때. 아, 일하고 사 사이일 때 영보다 작거나 같고 싶어. 이쪽에 그래프를 그리고 싶어. x축 위에 있으면 안 되겠어. 근데 꼭지점은 여기 일에 있어. 그럼 그래프가 이렇게 생겨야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러면 여기 일일 때는 영보다 작거나 같은 게 반드시 또 될 거고 사일 때 영보다 작거나 같다 하면 되겠지. 이게 더, 좀 더 강력한 조건이잖아. 이렇게까지 허용이 되겠지. 그래서 사일 때 얘를 사 집어넣었을 때 사의 제곱 마이너스 팔 플러스 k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해주면 끝나는 거야. 사일 때 영보다 작거나 같아요. 그러면 이 사이에서 영보다 작지. 작거나 같지. 그지? 어, 사일 때 작으면 당연히 일일 땐 더 작을 거 아니야. 그지? 그래서 k는 얘는 마이너스 팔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지. 최대값은 누구예요? 마이너스 팔이에요. 오케이? 이 범위